본 영상은 파티원들에게 방송 고지 후 진행된 콘텐츠입니다. 콘텐츠에 참여한 파티원들에게 상처가 되는 그 어떠한 댓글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깜짝이야. 뭐야 이거 미션. 아, 삼마 성공하기 미션에 걸어버리면은 어떡합니까?
여기서 잠깐, 삼마란 쿠크 사이트 내 있는 패턴으로 마치 마리오 게임과 비슷하게 생겨 유저들이 마리오라고 부르게 되었다. 총 네 개의 마리오가 존재하고 외부에 있는 파티원의 머리 위에 있는 저주의 색깔이 나오게 되면 마리오를 진행하는 사람은 색깔과 같은 공을 부수면 된다. 이때 공 세 개를 다 부수지 못하고 죽는다면 저주에 걸린 파티원도 같이 죽는 연대 책임 패턴이다. 마리오의 난이도는 제각각이고 유저들 사이에서는 삼마, 사마가 어렵다고 한다.
삼마리오, 삼마리오, 삼마리오. 진짜 한 번에 성공해보자. 내가 이마리오도 최근에 갔단 말이죠. 우리 딜러들이 근데 나를 좀 오냐오냐 키웠던 것 같아. 그죠? 근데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어. 쿠쿠 처음 나왔을 때는 바드가 일 마리오를 들어간 다음에 뭔가 해줘야 되는 게 있었어. 근데 패치되고 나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져서. 깔깔. 야, 갔다 올게요. 와, 뭐야. 뜨근뜨근 뜨근뜨근. 어! 어! 죄송합니다. 웃겨? 나 혼자 둘 거야. 저리 가. 나 따라오지 마, 아무도. 나 혼자 갈 거야. 난 나만의 길을 간다. 잠깐. 아뜨 아뜨. 좋아. 만 아주 완벽해. 쉿, 쉿, 가자. 일단 더블, 더블유가 점프. 야! 어? 아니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아, 공이 바닥에 닿는 순간. 아니, 아, 이번엔 바닥은 잘 봤는데. 아니, 왜 공에 밀리는 거야? 공이 탁 튕기자마자 가야 된다는 거지? 그런 줄 몰랐어. 아, 근데 저기 강의에는 그 몸이 밀려가지고 떨어진다는 말은 없었는데. 아, 근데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나? <laughs> 나 좀 못할 것 같아. 나 그냥, 아이고? 까꿍. 어, 이거 왜 이렇게 빡세게 나오냐, 갈갈이? 아니, 갈갈이 저렇게 나온 적이 없잖아, 그지? 근데 이거 시도는 해볼 수 있나? 아니, 저렇게 나도 세 개 이상 나온 거 처음 봐. 일단은 아야. 일단 뭐 그냥 대강. 어? 웃겨? 집중할게요. 집중, 집중. 진짜 한 번에 이제 깨면 돼. 봅시다. 빨리 넘겨줘요. 빨리 넘겨줘요. 빨리 나와요. 나 무서워요. 나, 나 변신해. 이러다가 정말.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나왔다. 들어가자. 집중, 집중. 에디니 할 수 있어. 파란색 올라가. 아! 어! 노란색도 부숴버렸어. 안돼! 안돼! 올라가! 괜찮아. 어? 무서워. 어? 파란색? 아씨, 눈 아파. 이거 어떻게 가? 약! 됐어. 내려가. 파란색. 파, 파란색 부수고. 어, 어, 어! 비켜! 비켜! 미친. 어, 나 좀, 나 잘하잖아. 나, 나 잠깐만, 나 이거 미션 성공이잖아, 맞지? 나 이거 어떻게 성공한 거야? <clears throat> 봅시다. 아, 감사합니다. 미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아니, 쉣. 오, 도라맨. 여러분. 아니, 근데 별거 없는데? 내가 좀 뭔가 그 쉬운 패턴이 나와서 운이 좋았던 건가? 아, 미사일 위치에 따라 난이도가 좀 다르긴 해? 아, 그래? 봅시다. 갈 수 있어. 후, 집중, 집중. 집중. 퐁당, 퐁당. 무슨 색이야? 파란색? 이거 저거, 저거 지나갈 때쯤에 가서 올라가고. 할 수 있어. 파란색. 부수고 가고. 어! 아! 아니 근데 별거 없는데? 아니 근데 별거 없는데? 아, <laughs> 죄송해요. 언니당. 떴냐? 어, 카마인이다. 에스더는? 에스더는?
Nope.
우와, 우와, 저 맛이당. 아니 난 근데 카마인 뜬 게 더 좋은데? 나 남바절 떴어. 대박. 감사합니다.
망할, 누구 맘대로 끝을 내! 모여야, 전부 <laughs> 뭐야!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라고!
노랑. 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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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저씨 오세요. 피하고 피하고 가서 노랑 부수고 내려가고 기다렸다가 때리고 기다리고 때리고 내려가서 부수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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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고. 이렇게 똥손인 저도 몇 번의 연습 끝에 클리어할 수 있었으니 여러분들도 너무 겁내지 말고 어떤 레이드든 꼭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
왜, 왜?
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